네, 이 사주를 해설해 봅니다. 이 사주는 계해년에 태어나서 신유월, 을사일, 갑신시에 태어난 건명남자입니다. 목이 두 개요, 화가 하나요, 토가 없고 금이 세 개, 수가 두 개, 합이 여덟 자가 됐습니다. 금년에 서른일곱 살이 됐는데 어, 지금 이 사람이 정사대운을 삼십이, 십 년짜리 정사대운을 살고 있고 올해가 기해인데, 예, 운이 좋고 나쁘면서 정사가 정계 극이 있고 사이에 충이 있어서 예, 문서가 깨진다. 직장생활에 좀 심각하게 관재수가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. 또 금년에도 기해니까 문서가 안 좋다. 어, 직장생활이 힘들다. 관재수가 따를 수가 있다. 구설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데, 어, 이분이 남자이니까 토가 없단 말이에요. 그 토는 여기서 이제 그 이제 배우자인데, 예, 여자고 배우자인데 토를 없이 태어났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아직은 결혼을 안 했다. 서른일곱 살인데 미혼이다 그럽니다. 근데 작년 올해 이제 여자가 들어오는 운인데 아직까지는 없다 그러네요. 근데 금년에 중요한 시험이 있는데 시험 운이 어떻게 되는가 물어왔는데 이 사람이 금년에는 잘 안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문서가, 문서가 합이 들어서 좋아야 되는데 깨지는 운입니다. 사해충이 되니까 해가 문서인데 문서가 깨지는 그런 흉운이라서 금년에 시험운이 뜻대로 잘 안 되겠다 이렇게 봐집니다. 그리고 금년에 기해년 또 해예요. 대운도 사해충, 올해 일 년도 사해충. 그래서 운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다. 시험운은 이렇게 해설을 합니다. 그래서 여자가 토가 없어서 결혼하는데 문제, 현재 지금 정사대운에 시험운이 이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다. 정계 극하니까 문서가 흉이 있다. 그 다음에 사해충을 하니까 문서에 흉이 있다. 또 연애도 사해충에서 문서에 흉이 있다. 상과에 다치니까 구설수가 있고 직장이 좀 힘들겠다 이렇게 봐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운대로만 보면은 시험운은 금년은 별로 안 좋다는 식으로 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. 지지에 역마살이 많아서 많이 활동적입니다. 유학도 가는 사주고, 어, 또 사화가 역마, 신, 신금이 또 역마. 그래서 이제 유학도 갈 수가 있고 또한 직장을 멀리 갈 수가 있다.
그 학교 다닐 때 에, 학교를 멀리 갔었고 또 지금 현재 직장을 멀리 가 있다고 합니다. 그 역마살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십 년짜리 역마운이고 올해도 역마운이고 많이 활동적이다. 활동을 많이 한다. 그래서 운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닌데 에, 운이 앞으로도 대체로 잘 갑니다. 병신, 을유, 갑인 대체로 잘 가서 세상 살아가는 것은 뭐 괜찮게 여유있게 살겠다 이렇게 봐집니다. 여자를 만나서 이제 가정을 찾아야 되겠죠. 어, 그래서 운이 지난 운도 나쁘지 않고 어, 앞으로 운도 나쁘지 않아서 음, 살아가는 것은 괜찮다 이렇게 해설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만합니다.